예, 안녕하십니까. 백만장자입니다. 예, 하트하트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마 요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상승한다. 예, 디램 가격 상승한다. 낸드 플래시 상승한다. 뭐, 그 왜 상승하냐. 뭐 하여튼 상승한다더라. 이런 이야기 들으셨을 건데요. 아, 뭐, 뉴스에도 이렇게 쭉 보면 상승한다. 예, 뭐, 삼 분기부터는 뭐 긍정적이다. 그래서 뭐 내용이 없어요. 근데 why를, why라는 내용이 없어요. 왜 상승하는지에 대한 디테일하고 구체적인 설명을 해주는 곳이 없더라고요. 잘. 뭐, 그러니까 구름에, 예, 뭐, 그 뭐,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예, 그렇게 이제 뭐 그런 내용인데, 저는 오늘, 어, 올 삼 분기부터, 삼 분기부터 왜 상승하는지, 디램이 왜 상승하는지, 낸드가 왜 좋은지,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디테일하게, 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뭐 환율, 제가 이제 오늘 환율도 다루겠지만, 다른 영상에서 뭐 환율 때문에 뭐 주가가 오른다, 뭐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 물론 맞습니다. 마-, 당연하죠. 맞, 맞죠. 지금 뭐 원달러 지금 원화 강세, 원화 강세가 뭐 위안화 강세, 원화 강세, 달러 약세, 당연히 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저 여러분들께 꼭 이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결국은 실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실적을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어, 사월, 오늘 지금 벌써 유월 달이다, 그죠? 유월 달. 지금 사월 달에, 어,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가파르게 상승을 했는데 오월 달 들어서는 약간 주춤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뭐 반도체가 주춤했다기보다 오월 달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나 모든 게 이렇게 막 꺾이고 어떤 주가가 조정을 많이 받았죠. 그러니까 당연히 매수하는 입장에서도 조금 덜 매수하고 여러 가지 그런 가-, 그런 요인이 있다. 그러니까 외부 모든 이게 환경 자체가 그렇게 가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가격이 어떤 조금 횡보 조정했다는 거지. 어, 이게 트렌드, 큰 트렌드는 꺾을 수 없다. 저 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음, 지금 그 뭐 디램하고 낸드가 사월 달에 이십육 점 거의 이십칠 퍼센트, 낸드는 한 팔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오르면서 뭐 슈퍼 호황기가 시작됐다, 어쩐다 저쩐다 막 이렇게 하면서 이천십칠 년도 일월 달 이후에 가장 높은 상, 상승이다 이렇게 하다가, 어, 딱 이제 뭐 오월 한 달 잠깐 조정 보이니까 어 이건 뭐지? 이거 뭐, 뭐 꺾인 거 아니야? 뭐 또 이천십팔 년 호황기 때하고 비교하면 상승률이 좀 더딘 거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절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승하다가 항상 날아갈 수는 없어요. 이렇게 조금 조정도 받고 뭐 이런 그런저런 경험을 하면서 어 저는 간다고 보고요. 어쨌든 하반기에는 뭐 세트업체 출하량도 엄청나게 증가하고 거기에 따라서 메모리 반도체 수요도 저는 증가할 것이라고 보는데요. 어, 특히 삼 분기가 되면, 삼 분기가 언제입니까? 칠월 달이죠. 저, 아직까지 이 분기입니다, 여러분. 유월 달이지만 삼 분기 칠월 달 되면은 이제 고정, 고정가를 다시 이제, 어, 그 다시 계약을 하거든요. 아마 그때가 되면은 아마 다시 상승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디램 같은 경우에 고정거래 가격은 삼 분기에 한 많으면 한 팔 퍼센트까지 어, 상승을 할 거라고 봅니다. 지금 그 메모리 지금 쪽에 그런 어떤 좀 수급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일이 있는데요. 제가 요 설명 드릴게요. 그러면은 자, 어, 하반기 특히 삼 분기에는 공급 부족이 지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디램 팹, 디램 팹이 어, 어, 씨아이에스, 씨아이에스 이러면은 또 뭐야 이렇게 생각하는, 씨아이에스는 어, 씨모스, I는 이미지, S는 센서, 이미지 센서입니다. 이미지 센서, 이미지 센서, 기존 디램이 이미지 센서로의 전환이 요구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미지, 이미지 센서에 대한 수요가 폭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쪽으로의 전환이 되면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디램의 공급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디디알 파이브로 전환, 디디알 파이브로 전환, 디디알 파이브로 전환되면은 메모리 반도체 칩 사이즈가 어떻습니까? 칩 사이즈가 커지죠. 커, 커지니까 예, 웨이퍼, 웨이퍼의 사이즈, 십이 인치 웨이퍼 사이즈는 그대로인데 반도체 칩 사이즈는 커지니까 그만큼 생산량이 감소되죠. 그래서 요런 요인 때문에라도 하반기에는 예, 반도체가 어떻게 된다? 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 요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 잠재 수요하고 실질 수요. 그래서 실질 수요는 얼마 없는데 잠재 수요가 폭발해가지고 뭐 수급 불균형 때문에 생산 차질이 일어난 거 아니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있어서 공급 부족이 조금 완화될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도 계신데요. 근데 그 잠재 수요와 실질 수요의 어떤 차이의 수준은 이 퍼센트 내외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인 성장세를 메모리 반도체, 특히 디램에서는 어, 가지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낸드 플래시. 자, 낸드 플래시도, 낸드 플래시는 사실은 수요가 단이 상당히 가파릅니다. 가파른데 문제는 이제 공급도 많다 보니까 가격이 원하는 만큼은 모르는 건데, 어쨌든 하반기에는 상당한 강세를 보일 거라고 지금 트렌드포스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이동통신 인프라 구축 사업이, 사업에 어마어마하게 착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미국과 유럽 국가들이 이제 코로나십구 이제 이런 방지 조치를 하, 하면서 이제 뭐 백신도 맞고 이렇게 하면서 예, 뭐 또 엔터, 인포테인먼트나 아니면은 뭐 포스나 이런 쪽이 포스 기기 이런 쪽이 대량으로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그렇게 그래서 어 이제 하반기에는 낸드 쪽도 상당히 좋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뭐 키옥시아라든지 아니면은 뭐 칭화유니, 중, 중국의 칭화유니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여기는 지금 뭐 이제 이 뭐 백칠십육 단 넘어가고 뭐 이런 상황인데, 칭화유니는 지금 백이십팔 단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양산 능력은 확보한 거지 양산은 아직까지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중국은 끝난 것 같고, 일본 키옥시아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시월 달에 동경에 이제 아이피오를 계획했다가 철회했죠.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지금 적자인데, 작년 사 분기도 적자고 올 이제 일 분기도 엄청나게 적자인데, 지금 아이피오도 지금 상반기 적자 확대를 예상하지만 아이피오도 지금 불확실하고, 이제 지금 마이크론하고, 마이크론이 지금 이제 웨스턴 디지털하고 인수하려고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 힘들다. 요것도. 그렇게 되면 키옥시아 같은 경우에는 어, 올해 백육십이 단, 여기는 양산도 어렵, 어렵다고 보거든요. 내년에도 아마 이건 백칠십육 단이 아니라 키옥시아도 백육십이 단으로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내년에도 백육십이 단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좀 계속 좀 적자가 나고 이런 상황이라서. 그래서 지금 사실 키옥시아가 낸드 쪽에서 상당히 어, 마켓 쉐어가 세잖아요. 그래서 망가져가는 낸드 플래시, 어, 예, 지금 키옥시아 때문에라도 어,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낸드 쪽은 저는 상당히 앞으로도 좋을 것이다 봅니다. 아마 개인적으로는 어, 마이크론의 어, 키옥시아 인수는 힘들다, 물 건너 갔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어, 하반기에 가면 갈수록 기본적으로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에 어, 주가는 어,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고, 물론 여러분 그런 거 있습니다. 외국인 돌아와야 됩니다. 그거는 제가 뭐 무조건 뭐 기본 아무리 뭐 실적이 좋아도 외국인이 돌아와야 되는데, 근데 또 어, 외국인도 그렇습니다. 이게 실적이 또 좋으면 돌아옵니다, 여러분. 뭐 TSMC도 마찬가지, 뭐 TSMC는 미국에 상장이 됐지만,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머징 마켓에서 어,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고, 예, 그 다음에 한국이 차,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큰데 그 중에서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훨씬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어, 돌아오면, 외국인 돌아오면 삼성전자 날아간다. 근데 외국인 돌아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첫째도 실적, 둘째도 실적. 삼성전자 하반기로 갈수록 이런 기본적인 메모리, 낸드 또 너무 좋고, 어, 지금 이제 오스틴 공장도 정상으로 돌아가면 하반기에 뭐 조금 이제, 음, 마켓 쉐어를 좀 조금 이제 줄어들었는데 그 부분도 이제 조금 회복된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좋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힘내시고, 힘내시고요. 어쨌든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바닥을 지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